찬송하시면서 오늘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 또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는 우리 주변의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질병 가운데, 삶의 어려움 가운데, 그 인생을 정상적으로 못 살게 하는 그 삶의 환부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가정, 친지와 형제, 이웃과 동료들의 아픔 위에, 주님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어려운 때를 감당할 수 힘을 주시고 그 가운데 그 삶의 문제가 하나님 말씀으로 해석되어져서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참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시작해서 관계의 어려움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때로는 마음이 병들어서 아무리 환경과 상황이 좋아도 한 발짝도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많은 처지와 상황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의 환부가 있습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정상적으로 걷지 못하게 만드는 삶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복음서에 예수님을 가장 많이 만난 사람들이 바로 아픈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그 아픔을 인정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겸손히 구하고 찾는 그들에게 주님은 그들을 만나주셨고 그들을 고쳐주셨고 그들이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 환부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을 통하여 주님 앞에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인 줄을 믿습니다. 나의 삶의 그 자리가 도대체 이해되지 않고 해석되지 않던 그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하심 속에 해석되어지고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아픈 자들을 위로하여 주십시오. 그 어려운 중에 그 시간들을 이겨낼 힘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무엇보다 그 어려움을 통하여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의 풍성함 앞에서 우리가 그것을 알고 또 알고 경험하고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아픈 곳 위에, 우리들의 병든 곳 위에, 우리들의 온전치 못한 곳들 위에 친히 주님께서 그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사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생명이 오늘 우리의 삶을 고치고 회복하며 치유하며 건강하게 서서 맡겨진 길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의 삶에는 아픈 곳들이 있습니다. 몸이 아픈 곳은 물론이고 때로는 관계 속에서, 경제적인 상황 속에서 오래된 상처 때문에 여전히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운 경우들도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아픈 곳, 그것을 통해 또 주님께서 나를 겸손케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결국에는 회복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회복을 경험하고 또 주변의 많은 아픈 자들에게 그렇게 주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짓고 이제 성전을 봉헌하는 장면이 지금 읽을 본문 열왕기상 팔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이니 제사장들이 궤를 메어 옮겼다. 주님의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모두 옮겨왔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날랐다. 솔로몬 왕과 왕 앞에 모인 온 이스라엘 회중이 왕과 함께 궤 앞에서 양과 소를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잡아서 제물로 바쳤다. 제사장들은 주님의 언약궤를 제자리 곧 성전 내실 지성소 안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가져다가 놓았다. 그룹들이 궤가 놓인 자리에 날개를 펼쳐서 궤와 채를 덮게 하였다. 궤에서 삐쭉 나온 두 개의 채는 길어서 그 끝이 지성소의 정면에 있는 성소에서도 보였다. 그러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그 채는 오늘날까지 그곳에 그대로 놓여있다. 궤 속에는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개의 돌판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 두 돌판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에 주님께서 호렙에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거기에 넣은 것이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그런 가운데 솔로몬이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께서는 캄캄한 구름 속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은 하지 못했던 성전을 칠 년 만에 지었습니다. 정말 좋은 재료를 가지고 아마도 매일같이 예배하면서 그 칠 년 동안 성전을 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무엇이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가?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야 성전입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멋지게 건물을 지어놨어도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지성소 안에 그 제자리에 들어가지 않으면 성전이 될 수가 없음을 말합니다. 언약궤가 들어가자마자 하나님이 강하게 그 성전에 임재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임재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지난 주일에 나눈 사도행전을 통해 배운 바와 똑같습니다. 무엇이 교회를 이루는 두 가지 기둥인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십니다. 그 두 가지가 있어야 성전이 성전된다라고 오늘도 솔로몬 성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데요. 그런데 이 성전의 완성이 되는 언약궤를 옮기는 사람들은 레위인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다시 삼 절, 사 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이니 제사장들이 궤를 메어 옮겼다. 주님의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모두 옮겨왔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날랐다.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직접 그 언약궤를 등에 지고 가야 합니다. 레위인의 역할입니다. 이 시대 레위인은 성도들입니다. 이 당시 레위 지파가 십이분의 일의 비율이었다면 우리 주변에 우리는 정말 소수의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밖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갈 사람이 실은 없습니다. 무엇이 우리의 가정을 성전되게 할까요? 우리가 레위인으로 하나님 말씀을 등에 지고 우리의 가정에 살아야 우리의 가정이 성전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경제적으로 건강하고 가진 것이 많고 세상적으로 다 일이 잘 된다 할지라도 오늘 성경에 말하잖아요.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요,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가 레위인의 역할을 감당하며 우리의 가정 안에서 그 말씀을 짊어지고 있어야 되고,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어떻게 우리의 직장이 거룩한 장소가 되겠습니까? 돈 벌기 위해 모인 거 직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누군가가 내가 레위인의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지고 내 자리를 지킬 때 그 자리는 하나님 앞에 성전으로 봉헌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 레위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어깨에 지었다면 우리는 훨씬 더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레위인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기 자신을 얼마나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그게 십자가를 지는 방식입니다. 내 뜻이 늘 있습니다. 정말 사소한 것 하나에 내 뜻이 있습니다. 막 내 뜻이 올라옵니다. 그렇지만 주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지난 주일 설교처럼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잘 몰라서 지금 주님 뜻을 모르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하며 그 십자가를 언약궤로 지고 살아갈 때, 그때 우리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일상이 성전으로 봉헌되는 것입니다. 그게 레위인의 역할입니다. 쉽지는 않죠. 그러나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게 레위인을 통해 언약궤가 제자리를 잡자 팔 절, 팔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서서 이를 볼 수 없을 만큼 아주 실제적인 주님의 임재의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주님이 그 가운데 임해 주실 때 우리의 삶에 분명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걸 느끼면요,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아주 실제적인 영향력이 있습니다. 내가 성전인데 내가 이런 말을 내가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이 우리 안에 듭니다. 그전에는 그냥 마음대로 했던 말들, 뭐 장난인데 재밌자고 하는 얘기인데 그런 것들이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정말 느끼면 느낄수록 쉽게 함부로 말을 못합니다. 쉽게 누군가를 다 그렇게 하니까 따라가지 못합니다. 오늘 제사장들이 그 일을 할 수 없었다고 할 만큼 주님의 임재가 분명하고 강력한 것이었거든요. 성령의 임재와 신앙생활은 그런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무도 뭐라고 안 해도 내가 그걸 마음대로 할 수가 없고, 누가 하지 않아도 해도 주님이 원하시면 그 일을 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의 모습임을 성전 봉헌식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봉헌되고 오늘 팔 장 하반부는 솔로몬의 기도가 나옵니다. 솔로몬이 그럴 수 있거든요. 하나님, 제가 다윗, 다윗도 못한, 제 아버지도 못한 성전을 칠 년 동안이나 지었습니다. 저 열심히 수고했으니까 이제 제가 드린 만큼 저한테도 내가 원하는 거 좀 주시죠. 그런 방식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도 있었을 텐데 솔로몬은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우리 팔 장 이십칠 절을 보실까요? 팔 장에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땅 위에 계시기를 우리가 어찌 바라겠습니까? 저 하늘, 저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성전이야 더 말하여 무엇 하겠습니까? 그런 겁니다. 내가 열심히 칠 년 성전 지었지만 하나님이 계실, 너무나 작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기에는. 때로 우리의 신앙의 태도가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은 신앙의 성전이라는 내용이 우리의 신앙 열심히 있죠. 기도도 하고 순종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지금 말하는 것처럼. 아니, 주님은 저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계시는 게도 부족할 텐데 제가 지은 이 성전에 주님 계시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걸 제가 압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태도가, 아니 하나님 제가 몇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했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안 들어주세요? 그럴 수가 없을 만큼 주님의 은혜가 훨씬 더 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우리의 신앙의 성전이라는 것은 너무나 주님 앞에 서면요, 사실은 정말 보잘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태도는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 이렇게 했지만 제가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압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주님, 제가 주님께 뭘 요구할 수도 없습니다. 그게 솔로몬의 기도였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솔로몬은 구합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부족하지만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면서 귀한 기도를 드리죠. 우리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님께 죄를 지어 적에게 패배하였다가도 그들이 뉘우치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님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으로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또 그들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그 벌로 주님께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려주시지 않을 때라도 그들이 이곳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거든 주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이 살아갈 올바른 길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며 주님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신 주님의 땅에 비를 다시 내려 주십시오. 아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렇게 성전을 짓고 지금은 잘 사는 것 같지만 또 죄를 짓고 또 주님을 떠나서 스스로의 삶에 은혜의 비가 내리지 않는 황폐한 중에 있을지라도 주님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돌아오면 다시 은혜의 비를 내려주십시오. 여러분 구장 나중에 읽어보시면 주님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셨다 말씀해 주세요. 성전의 은혜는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신앙의 성전을 지었다가도 또 엉뚱한 죄를 짓기도 합니다. 다윗의 인생을 봤잖아요. 문맥이 안 맞아요. 은혜를 이만큼 받았으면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엉뚱한 죄를 향해 막 뛰어나갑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우리가 뉘우치고 돌아오면 주님이 다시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십니다. 다시 우리를 고쳐주십니다. 그 은혜를 우리는 사모하면서 오늘도 이 은혜의 말씀을, 예수의 십자가를 우리가 레위인 돼서 등짐으로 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거룩한 성전으로 봉헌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에 그 임재 앞에서 우리 언어 생활부터 얼굴 표정부터 영향을 받는 그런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 주님 앞에 봉헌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건물도 아니고 재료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언약궤가 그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의 성전으로 아름답게 봉헌되는 것을 봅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합니다. 우리가 레위인 되게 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신 예수님을, 그 십자가를 우리도 짊어지고 우리의 가정을 성전으로, 우리의 직장과 일상을 거룩한 성전으로 주님 앞에 봉헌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십자가가 가진 그 의미를 각자의 삶에 맞게 적용하게 하여 주십시오. 위로는 하나님과의 사랑, 옆으로는 사람을 사랑하는 그 십자가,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하며 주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 자신을 향해 못을 치고 자신을 조롱했던 군인들을 위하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의 그 십자가, 그 십자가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삶의 방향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대 레위인입니다. 우리가 아니고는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거룩하게 바꿀 사람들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거룩한 레위인으로 특별하게 부르셨습니다. 주님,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의 강력한 임재가 성전 안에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마음대로 이를 볼 수가 없을 만큼 주님의 임재가 강력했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에도 성령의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결정하고 함부로 태도를 정하는 일들이 없게 해주십시오. 아주 실제적인 신앙생활에 그 영향을 주님께로부터 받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믿는 자의 얼굴 표정부터 단어 사용 하나, 사람들을 대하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을 사용하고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내가 어찌 함부로 할까 하는 생각으로 경, 거, 거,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그저 자기 만족과 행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목적이 거룩함에 있습니다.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여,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여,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님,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주님 앞에 위세, 위세를 떨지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조건적으로 다가서지 않았습니다. 그가 칠 년의 시간 동안 노력을 다하여 성전을 지었지만 주님 앞에 그는 겸손했습니다. 주님, 나의 신앙생활이 내가 주님께 드린다는 것이 정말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주님 왜 나를 안 도와주시냐고 말할 수가 없는 하나님 훨씬 더 크신 은혜가 내 삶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알수록 주님, 우리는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은 성전이라는 것이 주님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가 훨씬 더 큽니다. 주님의 사랑이 갚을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주님의 은혜가 정말 놀랍도록 큽니다. 주님, 그것이 그것이 주님 나의 삶에 있습니다. 주여 도와주십시오. 주님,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 그렇게 주님 앞에서 주님의 은혜를 찬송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과 생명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그 크신 은혜를 발견하는 것으로 주님, 우리가 엉뚱한 길을 때로 떠나갑니다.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스스로의 삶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주님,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십시오. 돌아와야 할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내가 아무리 열심으로 농사를 지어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 주님 그것이 다 허사인 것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주님 우리의 삶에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셔야만 주님 우리의 수고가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질 것입니다. 그 삶의 원리를, 그 섭리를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가정을, 각자의 삶의 자리를 성전으로 봉헌하며 주님의 강력한 임재, 바람 같은 성령, 불과 같은 성령이 오늘 우리에게 방향성을 제시하시고 오늘 우리의 존재 자체를 그 성령의 뜨거움과 성령의 빛으로 바꿔가실 때에 주님의 제시해 주시는 그 방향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자유와 우리의 존재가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모양과 모습들이 보이지 않던 것을 보며 딱딱했던 것들이 녹아지고 풀어지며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임재, 오늘 봉헌한 성전에 임하셨던 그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임재하여 주심으로 주님 우리도 그렇게 주어진 날과 때를 살아가게 하소서. 아버지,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가 드린 것이 주님 정말 보잘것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때로는 교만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다고 주님 왜 알아주지 않으시냐고, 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느냐고 때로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서면 설수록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내가 그 은혜에 반응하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볼 뿐입니다. 누구도 평가할 수도 없고 비교할 수도 없는 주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 앞에서 주님, 우리는 겸손히 주의 은혜를, 주의 뜻을, 주의 사랑을 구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어진 자리를 성전 삼아 살아가게 하소서.